있다고 네 집에서. 야, 이 빙시 축구야. 네 배알도 없나? 네 버리고 떠난 가신다로 와 집구석에 눕혀놓노. 발로 쫓아고 나가라 캐라.
내일 첫 차로 서울 떠난대. 많이 지쳐 보였어.
참 가시나 그거 진짜 철판이대. 부잣집 놈 물어가 좋다고 떠날 때는 언제고 서방 죽고 오갈 데 없으니까 니한테 지금 꼬리치는 거 아이가?
말 조심해.
와, 내 말이 틀리나? 참말로 내 같으면 쪽팔리게 바닷물에 빠져 죽을 기다. 아니, 처지가 그렇다 아이가. 서방 죽었제? 아도 뺏겼다며. 죽고 싶을까 아이가.
영애야. 영애야. 영애야.
이게 뭐하는 짓이야? 정신 차려!
제발 나 좀 놔줘. 죽게 내버려두란 말이야.
나가자.
일어나. 오빠 일어나. 일어나. 안 돼. 나 지금.
이 자식아 왜 이래?
제발 나 좀 놔줘.
뭐가 문제인지 얘기를 해, 영애야. 내가 네 얘기 안 들어준 적 있어? 가슴에 담은 얘기 다 하라고!
살고 싶지 않아. 내 아이도 내 품에 못 안는데 살아서 뭐해? 차라리 죽어서 애 아빠한테 원망이라도 할래. 왜 놔두고 먼저 떠났냐고. 왜 나 못 지켜주냐고. 평생 내 가족 가져보는 게 꿈이었는데 아이 하나 보고 살아보려 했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, 오빠. 내가 무슨 희망으로 살아, 오빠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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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희망으로 살아요, 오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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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.